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5월 22일 토요일 <laughs> 제가 일일 띠별운세 그 말띠님들을 빠졌어요. 말띠님들이. 예, 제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말띠님들만 제가 두 장을 뽑았습니다. 네, <laughs> 말띠님들만 특별하게 제가 토요일 5월 22일 네, Six of Cup 카드하고 Emperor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말띠님들은 오늘 하루 굉장히 편안하고 평온하고 안정된 하루가 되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고 평온하고 안정된 하루. 예, 그 말띠님들 일단은 거기 안 나온 대신에 카드는 굉장히 예, 좋게 나왔습니다. 그쵸? 죄송합니다. <laughs> 예, Six of Cup. 그리고 불교에서는 우리가 금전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쵸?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고 평온하면 금전은 무조건 따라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말띠님들에게도 금전 운은 당연히 이제 아마 하반기에는 따라오지 않을까, 예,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루 토요일 Six of Cup 카드, 말띠님들의 오늘 하루 평온하고 안정되고 편안한 하루, 그동안 시련 뒤에 오는 평온, 네, 그거는 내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동안 내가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 않았다면 100%는 아니지만 60, 70% 정도는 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된다라는 그런 카드이며, 제가 두 장을 선택했거든요. 한 Emperor 카드, 황제 카드입니다. 이 황제 카드는 자수성가, 예, 타이틀만 황제죠. 예, 성도 없어요. 예, 타이틀만 황제이고 자수성가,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고 내가 혼자서 노력해가지고 거의 아마 7, 80% 정도는 아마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이건 추가적인 카드로 제가 한 장을 더 죄송해서 선택한 거인데요. 아마 지금 5월 이제 거의 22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띠님들이 그동안 뭐 사업을 하던 개인적인 공부를 하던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 누구의 도움도 없었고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고 나 혼자서만이 노력해가지고 여기까지 어떠한 거를 성공을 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아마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조만간에 어떠한 100%의 어떤 성취, 성공, 결과물이 나에게 올 겁니다. 이건 추가적인 거로 제가 한 장 더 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토요일 예, 22일은 편안하고 평온하고 안정된 하루. 네, 그래서 말띠님들 제가 잠깐 짧게 3분 정도 해가지고 네, 말띠님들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말띠님들 5월 22일 토요일. 네, 그리고 Emperor 황제 카드는 굉장히 의미가 포괄적인데 단순하게 제가 이제 타이틀만 황제이라는 거, 예, 타이틀만 황제이고 누구 도움도 뭐 지인, 학연, 뭐 가족 누구 하지만 내가 자수성가해서 내가 자발적으로 성공을 아마 현재 노력하신 분들은 60, 70% 정도 아마 성공했을 겁니다. 예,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최소 2, 3년 이내로 모든 것 100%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는 네, 그런 제가 추가적인 간단하게 이렇게 읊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말띠님들 5월 22일. 네. 감사합니다. 이리스타로였습니다.